남아있긴 하지만 현대시 마지막 강의입니다. 십일 강입니다. 자, 신경림의 장자를 빌려, 그리고 고재종의 시 나무 속에 물관이 있다 공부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시 신경림. 네, 어, 아마 재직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동국대학교의 예, 뭐 국문과 교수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가면, 아, 그리고 남자분입니다. 어, 선생님이 안 그래도 그 주말반에 고등학교 이 학년 수업하다가 말끝에 이런 말 했다. 경림이 오빠가 이러니까 다들 너무 놀란 거예요. 그 얘기 때문에 또 와글와글 와글와글 또 여자 여자 남자 아니 여자 아니야 막 이렇게 여자 이름 같았나 봐요. 네, 그래서 남자입니다. 그리고 살아있습니다. <laughs> 네, 살아있습니다. 의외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선생님이 안 그래도 그 과기대에 얘기했었죠. 과기대의 나희덕. 네, 나희덕. 자, 만날 수 있습니다. 가가지고 따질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게 시를 많이 썼어요? 자, 우리 신경림 농문 쓴 사람이잖아요. 그죠? 농문 쓴 사람. 자, 그럼 장자를 빌려 원통에서 보겠습니다. 자, 내용 들어갑니다. 설악산 대청봉에 올라서, 자, 동그라미 쳐볼까요? 여기 시상전개가 나오는데 공간을 세 번 이동할 거야. 근데 선생님이 일단 동그라미 쳐놓고 다음 공간으로 되면 화살표 연결시키자. 네, 설악산 대청봉에 올라서, 자, 일단 장소가 나왔습니다. 자, 그냥 동그라미만 해놓고 올라서 발 아래에 구부리고 엎드린 작고 큰 산이며, 자, 일단 요것도 뭐 동그라미 쳐보고 이동시키지 말고 이건 동그라미만. 이 큰 산은, 네, 작고 음, 다양한 산을 봤다는 거예요. 그냥 얘가 본 게, 자, 다양한 산을 봤습니다. 높은 곳에서 다양한 산을 봤다. 자, 떨어져 나갈까봐 잔뜩 겁을 집어먹고, 이 말은 딱 붙어있는 이런 뜻이야. 붙어서 있는 언덕과 골짜기에 바짝 달라붙은 마을들이면 마을들 동그라미 쳐보세요. 마을들, 마을이 아니고 마을들이네요. 마을들이 딱 붙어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 배웠던 단어를 약간 이용하면 산기슭에 마을을 보았다는 겁니다. 마을을 보았다는 거야. 산기슭에 마을을 보았다는 거야. 자, 그러면 약간 이런 거 아니겠어요? 되게 높은 산봉우리에 있습니다. 대청봉이면 되게 높습니다. 설악산의 소청봉보다 더 높은 곳이겠죠. 자, 산에서 다 크고 작고 이런 산도 봤고, 그 밑에 자, 마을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마을도 있는데 내가 지금 어디에 있을까? 요쪽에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있겠죠. 산도 봤고 마을도 봤어요. 다만 무릎까지 다가오고 싶어서 안 달라서 몸살한다는 것은 파도 치는 이거예요. 파도 출렁거리는, 파도 치는, 파도가 치고 있는. 자, 여기서 설악산 어디에 있습니까? 설악산 북한 아닙니다. 설악산 어디에서 무슨 도에 있습니까? 예. 아이 뭐 산 하면 어디겠어요? 어, 강원도에 있겠죠. 그죠? 백두산 북한에 있다는 얘기 듣고 되게 놀라던데. 백두산. 어. 어, 어 뭐? 저학년, 저학년. 북한산이 북한에 안 있는 건 알고 있죠? 북한산. 그죠? 처음에 알, 알았을 때 되게 충격 아니었습니까? 북한산. 자, 어쨌든 강원도에 있으니까 강원도에서 바라보면 요 사이사이에 뭐가 보이겠어요? 물이 보이겠죠? 어느 바다가 보이겠어요? 동해가 보이겠죠? 그죠? 자, 지금 화자가요, 대청봉 높은 곳에 올라가서 얘보다 더, 대청봉 제일 높으니까 얘보다 더 높은 산도 바라보고 있고 마을도 바라보고 있고, 이 그림까지는 그릴 필요 없습니다. 그죠? 자, 물까지, 바다까지 바라보고 있는 중이에요. 바다를 내려다보니 바다 동그라미 치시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동그라미 친 소재들이 내가 지금 작게 단순하게 그렸지만 다 진짜 큰 소재들이죠. 산, 마을, 바다, 큰 소재들이죠. 이걸 바라보고 있으니 온통 세상이 다 보이는 것 같고 또 세상살이가 나 다 알 것 같아. 어때? 자만심이 느껴지죠. 자만심. 자만심이 있습니다. 자만심. 네, 나 다 알 것 같아. 자, 그래서 첫 줄부터 알 것도 같다까지 연결시킬 수 있겠어요? 이렇게 해석을 적어야 되는데 요까지. 첫 줄부터 요까지. 자, 그림 보면 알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림 너무 붙여서 그렸나? 가까이서 보고 있나요? 멀리서 보고 있나요? 다 시선이 멀어요? 가까워요? 너무 가깝게 그렸나? <laughs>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 그랬나? 어, 되게 멀죠? 그죠? 우리 먼 경치를 멀리서 본다는 걸 한자로 뭐라 그래요? 멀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저렴했다. 원경. 저가 됩니다. 먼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까지 읽은 부분은. 자, 멀리 바라보니까, 먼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세상이 어떻게 보이더라? 단순하게 보이죠? 됐습니까? 단순하게 보이죠? 아니, 세상이 작고 단순하게 지금 봐. 큰 산, 마을 단순하게 표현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세상에 대한 인식이 나옵니다. 전체적 세상에 대한, 아, 이것도 적자. 세상에 대한도 적자. 미안. 세상에 대한 부분적인 시선이 아니고 전체적 관점이 생기는 겁니다. 시각. 전체적 시각이 생기는 거예요. 전체적 관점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을 바라볼 때 뭔가 전체적으로 크게 보는, 단순하게 보는 관점이 생기는 겁니다. 됐나? 자, 멀리서 바라보니까 심상은 어떤 심상이 주로 나와 있을까요? 멀리서 바라봤으니까 심상은 당연히 시각적 심상입니다.
시각적 심상입니다. 자, 심상은 시각적 심상이에요. 자, 이제 그러면 다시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속초로 왔습니다. 자, 속초로 내려와서 속초 좋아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속초 동그라미 치시고 아까 설악산 대청봉 동그라미 쳤잖아요. 그죠? 자, 잘 연결시킵니다. 속초로. 짜잔. 속초로 연결 잘 시킵니다. 자, 공간 이동입니다. 자, 이 정도로 화살표만 쳐놓으면 어때? 아, 장소 이동됐다. 공간 이동됐다. 눈에 바로 보이죠? 공간의 이동입니다. 공간 이동. 속초로 내려와서 하룻밤을 묵으면서 자, 이제 어디로 왔는지 보자. 중앙시장 바닥에서 뭐야? 이게 서민적 공간이잖아. 이게 서민적이고 생계터전이잖아. 서민적 생계터전이잖아요. 서민적이고 생계터전인 중앙시장 바닥에서 다 늙은 함경도 아주머니들과 즐거줍니다. 함경도 아주머니들. 얘들아, 아까 여러분들이 대답했었어. 이곳 속초도 그렇고 설악산도 그렇고 어디예요? 강원도예요. 거기 함경도 아주머니들이 있대요. 이 아줌마들 뭐겠어요? 둘 중에 하나 아니겠어요? 간첩 아니면 실향민이겠죠. 그죠? 근데 간첩을 적을 수 없잖아 우리가. 그지? 실향민. 이거는 금, 금기어 아니죠? 그죠? 실향민. 오늘 영상 잘 찍어놔야 되는데 기말 범인 학교들 많던데 조심해야 돼. 정치적인 발언, 야한 발언, 공격적 발언, 비속어 no. 자, 실향민들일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실향민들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디폴트 값이 뭐야? 서글픔이죠. 그죠? 갈로 하시고 서글픔. 자, 지금 우리 화자는요. 대청봉 꼭대기에서는 보지 못했던 거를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서글픈 삶의 이제 이야기를 듣기 시작할 거야. 자, 그래서 이런 서글픈 사람들의 함경도 아주머니들과 노령 노래 안주를 해서, 자, 원래 노령은 러시아예요. 러시아, 우라지오 가까운 항구에서 들어보셨겠지만 노령, 러시아인데 함경도 쪽에 있으면은 러시아에 관련된 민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함경도 민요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노령의 노래도 들으면서 안주해서 들으면서 소주나 마시고, 아, 이거 소주는 뭐 고단함을 위로하는 소재겠죠? 고단함을 위로하는 소재예요. 피난민들의 신세 타령도 듣고, 자, 음, 피난민들, 실향민들, 실향민들의 신세 타령도 듣고, 다음 날에는 원통으로 와서, 자, 오, 원통 동그라미 다시 화살표 연결이요. 화살표 연결 공간 이동입니다. 원통으로 내려와서 뒷골목에 들어가서, 뒷골목? 어떤 곳일까요? 가난한 사람들이겠죠? 그죠? 가난하고 서민적 공간입니다. 가난, 서민적, 소외. 솔직히 좀 못 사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일 거야. 뒷골목이면.
자, 가난하고 서민적이고 소외된 자들이 사는 뒷골목에 들어가서 찌린내 땀내도 맡고, 봐봐라. 좀 못 사는 느낌이 좀 들죠? 그죠? 찌린내 땀내도 맡고 악다구니도 듣고 싸구려 하숙에서 마늘장수와 실랑이도 하고 젊은 군인 부부 사랑 싸움질 소리도 듣고, 다 요거 뭐예요? 뭔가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서민의 삶이죠. 세속, 인간적이고 인간적, 세속적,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서민의 삶이죠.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서민의 삶을 야가 직접 본 거야. 들으니까 세상은 아무래도 산 위에서 보는 것만 같지 않더라. 이까지입니다. 자, 아까 우리 그 다음부터 속초로 내려온, 그러다 속초부터 지금까지 같지만은 않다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저 윗부분이 원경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읽은 부분은 당연히 가까이에서 본 듯한 느낌이 드시나요? 네, 근경입니다. 보니까 어때요? 사람들 정말 다양하죠? 이렇게 사는 저 사람, 저렇게 사는 저 사람 되게 다양하죠? 그죠? 자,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세상의 모습이 복잡하고 다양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시선도 전체적인 시각 아니겠죠? 그죠? 구체적으로 바라보고 있죠. 사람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바라보니까 가까이 갔다는 말이니까 얼마나 정서적으로 친밀합니까? 그죠? 자, 그러면 세상에 대해서 아주 세밀한 시선으로, 자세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근데 사람이 우리가 사람에 가까이 있으면 말이 들리겠지. 멀리 있으면 말 소리 안 들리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때? 청각적인 거 많이 이용하고 있는 거야. 먼 거리에서 원경, 가까운 거리 근경. 심리적으로 멀기는 멀지만 전체적인 멀리 보는 시선을 볼 수 있고, 또 심리적으로 가깝긴 하면서도 구체적으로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이런 시선. 자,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좋습니까? 나는 선생님의 이제 엠비티아이가 아시다시피 이에스티피 아닙니까? 이에스티피라서 솔직히 나는 요 둘 중에서 아마 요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드라마를 보더라도 삼각관계 사각구도 나와 있는 거 잘 못 봅니다. 어, 머리도 아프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잘 모르는데 좋아하는 게 정말 단순한 거 있죠. 이기고 지는. 그래서 히어로물을 정말 좋아해요. 나는 전쟁도 아픔과 슬픔을 다루는 전쟁보다 이기고 지는 전쟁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나는 약간 요 시선을 좋아하는데 그럴 때마다 좀 허전한 건 있어. 요게 나한테 약하다는 거지. 여러분들은 어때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좀 털털하니 전체적인 관계도 중요하지만 마음도 좀 헤아려주고 섬세한 마음도 좀 공감해주고 이런 것도 좀 필요하겠죠? 요것도 중요하고 요것도 중요하다. 그거를 깨우친 시야. 요게 강원도 여행하면서. 자, 이제 밑에 나옵니다. 지금 우리는 혹시 세상을 너무 멀리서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 뭐야? 단순한 관점의 경계죠.
너무 멀리서 단순하게만 보는 거 아니야? 단순한 관점 경계. 이거 위험한데? 너무 단순하게 보는 건 안 되는데? 단순한 관점의 경계. 너무 가까이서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자세한 관점의 경계죠. 이것도 안 돼. 너무 세밀하게 보면 안 돼. 자세한 관점의 경계. 자, 그럼 요거 두 개 합치면 결국 뭐예요? 요 두 줄을 합치면, 두 줄 합쳐서, 자, 균형과 조화로운, 균형과 조화로운 관점의 중요성입니다. 균형, 조화로운 관점의 중요성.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를 섞어서 쓰자 이런 거야. 자, 이거 누구 우리 경림이 오빠가 쓴 걸까요? 아니요. 장자의 책 추수편을 인용한 겁니다. 추수편 인용 두둥. 그러니까 제목이 장자를 빌려서 이거예요. 요 부분이 균형된 중용의 시선, 중간의 시선, 이것 말고 저것 말고 합쳐진 시선, 그게 중요하다라고 말한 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거를 신경림이 강원도에 여행해서 깨달은 시다 이거죠. 자, 이제 그러면 현대시 마지막입니다. 고재종의 나무 속에 물관이 있다 보겠습니다. 자, 나 들어가겠습니다. 나. 잦은 바람 속에 겨울 감나무를 보면은, 자, 잦은 바람은요, 세모 치시고 고난입니다. 고난. 자, 이제 오늘 마지막이네요. 자, 고난입니다. 그래서 뭔가 고난 속에서의, 시련 속에서의 겨울 감나무를 본다면은, 자, 겨울 감나무는 시적 대상이에요. 시적 대상이자 성찰의 매개입니다. 시적 대상이자 성찰의 매개입니다. 자, 시적 대상. 내가 지금 겨울 감나무를 보고 있습니다. 감나무를 보면서 그 가지들이 가는 것이나 굵은 것이나 아예 실가지거나 우둠지거나, 자, 다양한 가지들을 말하는 거죠. 우둠지는 꼭대기입니다. 다양한 가지들이거나 모두 다, 자, 너무 중요한 거 나올 거야. 모두 다 서로를 훼방 놓는 법이 없어서, 자, 색칠하세요. 줄 꺼 주세요. 줄 꺼자. 서로를 훼방 놓는 법이 없어서 제 숨결 닿는 만큼, 여기까지만 제 줄 꺼자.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가지, 나무가지, 겨울 나무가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첨첨첨첨하죠? 사실은 앙상하지만 이렇게 가을 가지들이. 근데 바람이 막 심하게 불 때 있죠? 그 가지들이 혹시 엉킵니까? 안 엉키죠? 여러분들 가지는 쫙쫙 이렇게 되는 게 아니죠. 자, 우리 여학생들 머리 쭉쭉 생머리가 있고 나무가지를 머리카락 보면은 이렇게 뻗어있고 저렇게 뻗어있고 이렇게 뻗어있고 이렇게 뻗어있고 완전 무슨 파마 중에서 뽀글뽀글뽀글한 파마 있죠? 그런 파마 아니에요? 근데 걔가 막 바람이 막 이렇게 불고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라면 나무가지는 일렬로 돼 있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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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 돼 있잖아요. 엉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엉키지 않죠. 맞죠? 자, 그것처럼 어? 맞네? 서로 훼방 놓는 게 없네. 아, 균형, 조화, 분수를 말하는 겁니다. 균형과 조화와 분수 혹은 본분에 충실, 요런 걸로 접근해야 되는 거야. 즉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고 균형, 조화, 절제, 분수. 나뭇가지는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야. 이걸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야. 우리도 나뭇가지를 보면서 바람이 저렇게 계속 부는데, 잦은 바람이 저렇게 부는데 자기 자리를 계속 잘 지키고 있네? 안 엉키네? 특히 얘들아 미루나무 같은 거 봐봐. 미루나무는 실처럼 이렇게 됐는데도 하나도 엉키지 않죠. 바람이 아무리 막 소용돌이가 불어도. 그래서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걸 보니까 찰랑한 허공을 끌어안고 역시 분수와 자기 역할을 지키고 있습니다. 바르르 떨거나 사운거리거나 건들대거나 휙휙 후리거나, 이 말은 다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요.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 흔들림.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에요. 제 깜냥것 이랬죠. 우리 깜냥이란 단어는 어른들 되게 많이 쓰는 단어야. 네, 깜냥 뜻은? 깜냥 뜻은? 못 들어봤어요? 깜냥이 안 돼. 쟤는 깜냥이 안 돼. 뭐지? 분수 능력. 자신의 분수것. 역시 역시. 자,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안 그래도 이 겨울 감나무를 성찰의 매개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우리가 이 겨울 감나무를 통해서 능력것 이걸 배우게 될 거예요. 계속 찰랑한 허공을 끌어안고 자신의 역할을 지키면서 자신의 역할만큼 한 세상을 흔들거린다. 즉 분수에 맞는 삶이다. 이 말이겠죠. 분수와 역할에 맞는 삶입니다. 분수와 역할에 맞는 삶이죠. 그 모든 것들이 웬만해서는 흔들림이 없는, 저 여긴 또 새로운 건데 줄 꺼볼까요? 흔들림이 없는 줄 긋고, 아니 웬만해서 흔들림이 없단 말이야. 야, 이거는 의지와 생명력이죠. 장난 아니네. 또 이번에 새로운 거네. 의지, 생명력. 의지와 생명력입니다. 웬만해서는 흔들리는 바람 때문에 꺾이지 않는다 이겁니다. 중꺾마요. 중꺾마. 완전히. 자, 흔들리지 않은 걸 보니까 주축기둥 같은 둥치 됐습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선생님이 의지라고. 든든한 의지, 견고한 의지에서 뻗어나간 게 새삼 신기한 일이다. 어때요? 경이로움, 감탄, 경이로움을 느끼고 있죠. 우와, 경이로움, 감탄, 감탄. 네, 예찬하고 있죠. 자, 두 가지 찾았습니까, 친구들? 그럼 두 가지. 우리 나무, 나무에서 느낄 수 있는 감나무에서 예찬하고 있는 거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자기 스스로 역할을 잘 지키는 균형과 조화, 분수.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의지론, 의지, 견고한 의지. 자, 읽어봅시다. 더더욱 그 실가지 하나에 앉은 조막만한 새의 무게가 둥치를 타고 내려가서 새의 무게가, 자, 일반적으로 얘들아 우리 나뭇가지에, 빈 나뭇가지에 얄부리한 그 나뭇가지에 까치라든지 새가 무거운 새가 딱 앉았으면 꺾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고 보니까 그렇죠. 그리고 얘들아 더 대박인 거 뭔지 알아? 너 감 벗어, 감, 감나무 본 적 있어요?
자, 오, 봐, 봤어요? 감나무? 자, 선생님은 감나무의 고, 고장에서 살았잖아. 홍시. 그죠? 네, 그러니까 홍시가 무거워요. 무거운데 감나무에 빽빽하게 달려있어요. 볼 때마다 신기해요. 볼 때마다. 물론 떨어지긴 하는데 다 떨어지지 않아요. 신기해요. 그러니까 너무 잘 익어가지고 그럴 때는 떨어지긴 하는데 볼 때마다 어떻게 저게 안 꺾이지 생각이 들거든요. 그 무게를. 근데 나무가지가 힘이 얼마나 약해요. 맞죠? 볼 때마다 저 나무는 어떻게 저렇게 힘을 가지고 열매를 매달고 있지? 이게 나오는 거야. 새의 무게를 버티고 있는 그 무게는 둥치를 타고 내려가서 칠흑 땅 속에 그 중에 깊이 묻은 칠흑 땅 속, 이게 생명의 근원이에요. 생명의 근원. 이 깊이 뻗은 실뿌리에 흙삿까지 미쳐서, 흙삿 할 때 삿은 어려운 말 아니야. 샅샅이 뒤져! 틈틈이 뒤져! 이 말이거든요. 틈입니다. 틈. 삿은 틈입니다. 흙 틈까지 미쳐서 그 무게를 견딜 힘을 생명력입니다. 생명력을 다시 꼭대기, 우듬지는 꼭대기입니다. 꼭대기까지 올려보내는 땅의 배려로. 됐나? 땅의 배려로. 자, 아, 그럼 이게 약간 순환적인 힘이구나. 맞죠? 힘의 순환적인 건 것 같은데요. 자, 적어볼까요? 그러면 힘 혹은 생명력이 빈, 밑, 밑에 좀 칸 있죠? 생명력이 순환되고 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땡땡. 자, 아까 보니까 어떤 노, 아, 실가지에 앉은 게 나와 있다고 했었죠? 그죠? 실가지. 자, 실가지. 물론 여기서 실가지는 새의 무게로 느껴진다고 했어. 실가지에서 느낀 무게가 둥치 맞죠? 둥치를 타고 내려가요. 둥치 타고 내려가서 밑둥이지 싶은데, 자, 밑둥까지 내려갔다가 밑둥, 그리고 뿌리까지 가죠. 뿌리. 그런데 이 뿌리가 땅속 뿌리잖아요. 땅속. 자, 지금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무게를 견딜 힘을 다시 어떻게? 우듬지. 됐죠? 우듬지에 뭐가 있는데요? 가지. 이해됐습니까? 자, 바로 돌아왔잖아요. 우듬지가 꼭대기에 가지잖아. 가지, 다시 둥치로, 밑둥으로, 뿌리로, 우듬지로, 가지로 돌고 도는 거야. 물론 여기서 힘을 받는 곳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힘의 근원입니다. 힘이 근원이야. 요 속에서 다시 힘을 얻는 거거든요. 힘의 근원.
그러니까 제목은 물관이라는 게 있긴 한데 나무 속에 물관이 있단데 물관은 지금 여기 안 나와요. 물관이 안 나오고 나무에서 힘이 어떻게 받쳐지는지를 순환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조금 어렵긴 하죠. 자, 나무의 힘입니다. 자, 계속 가지는 이렇게 살아온 가지는 어느 하나라도 어느 어떤 대바람 세모 쳐야 되겠죠. 어떤 대바람은 시련이겠죠. 시련. 그러니까 어떤 시련에도 꺾이지 않는 당참. 얘기했잖아. 생명력이라고. 그러니까 이 시는 이 나무의 두 가지 속성을 예찬하고 있는 거야. 두 가지를. 첫 번째는 아까 처음 얘기했던 거 있죠, 얘들아? 어. 첫 번째는 서로 자리를 잘 지키면서 제각각 분수를 지키는 모습. 두 번째는 당찬 힘. 그거에 관한 거야. 당첨을 보여주는가. 자, 아, 난 나무 시인 줄 알았잖아. 대구 수목원에서 쓴 시인 줄. 아, 아, 우리는 사고가 확장되고 있죠. 사고가 커지고 있잖아요. 사고의 확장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 연에서 사고 확장. 사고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자, 자연현상에서요. 나무까지에서 자연현상에서 인간사로 확장했습니다. 자연현상에서 인간사로 확장했습니다. 와우, 영탄법이죠, 당연히. 와우, 지금 이 시가 전체적으로 예찬적인 시기 때문에 영탄법이 딱 맞아요. 와우, 우린 너무 감동을 모르고 살아왔으니. 자, 여기서 감동. 어, 지겨워. 두 개. 조화, 생명력. 조화, 생명. 아까 이 나무에서 느꼈던 좋은 것들. 조화와 생명력을 모르고 살아왔으니, 잠시만. 살아왔으니, 마지막 말. 어떤 말투야? 어, 이거 모르고 살아왔어. 뭐. 찾아봐. 무슨 적? 어? 어, 어, 우리는 이것도 모르고 살고, 쟤는, 쟤는 그러고 있는데, 나, 나는 모르고 살고. 뭔데? 반성적이잖아. 성찰적이고. 그래서 선생님이 첫 번째, 이, 요거, 이 나무, 감나무 뭐라고 그랬어? 성찰의 매개라고 했었잖아. 이거를 깨달은 거야. 됐습니까? 자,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무시무시한 걸 드디어 다 끝냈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복습해주세요. 네, 됐어?